아, 죄송합니다. 지금 35초 남았네? <laughs> 죄송합니다. 와, 씨, 아, 씨, 죄송합니다. 어우, 야. 이렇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야, 이건, 아, 미션 중단할 수도 없겠다. 아우, 야. <laughs> 와, 죄송합니다. 아, 이거 보조무기 리벤까지 오늘 까고 끝내도록 할게요. 죄송해요. 오늘 좀 체력이 남아도네요. 저 많이 잤거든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50분, 48분인가 그 정도밖에 방송 안 하고 오늘은 좀 잤습니다. 죄송해요. 학교 갔다 와서 정신이 없거든요.
You've been saved.
나 혼자 썰을 풀어내는 것도 힘들다고요.
Be on the lookout for increased security measures.
아, 그래도 오늘 뭔가
The enemy would rather destroy their data than let it get into our hands.
대화를 해주시는 분 한 분이 계셔가지고 다행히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방송은. 잠시만, 소마코드? 소마코드. Hey yo, 소마코드. Here, here. 어, where? 어? Where? 뭐야? 소마코드. 어디 있는지 전혀 모르겠고. 중간. 한 요쯤에 있다는 건데. 모르겠고. <laughs> 이래도 모르겠고.
You've triggered the alarms.
너무 개이득이고.
Lose this data and the mission will be a complete failure.
우리 모두 다 함께 손뼉을 쫙. 우리 모두 다 함께 손뼉을 쫙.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쳐봐요.
You're nearing the console. Trigger the alarms now and they will start destroying the data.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안 개구대. 아차, 아차, 하차, 아차. 자, 치명타 확률 참 바로 또 뜨고요. 오케이, 나이스. 자, 요런 데선 들키기 때문에 이렇게 은신한 상태로 가줍시다. 좋아요. 자, 여기서 해킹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해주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Data extracted.
마나가 다 하면 뭐해.
They won't even know it's gone.
나에겐 이렇게 있는데.
와우, 씨, 대박이다. 야, 쉴드는 너무 약해. 쉴드한테 너무 약한 남자. 프리즘 앙스트롬. 올 앙스트롬자. 아, 너무 대단하고. 찰리 쪽 아무도 안 가나요?
We've got robots inbound.
아무도 안 갔네? 대박 사건. 우리 모두 다 함께 웃음 벽을 자. 우리 모두 다 함께. 뭔가 오늘 이 노래가 땡겨서 그냥 계속 흥얼거리는 거 뽀라보라 이해해 주세요.
The target console is nearby. If you trigger the alarms now, the enemy will start destroying data.
자, 찰리 쪽 아주 간단하죠. 이런 데 같은 경우는 그냥 회전배기로 끝납니다. 자, 위로 가주시고. 아니다, 그냥 총 쏴서 해야겠다. 아주 좋았어. 자, 들어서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따단, 딴, 따단, 딴, 딴. 앙, 타이밍 잘 맞췄디.
Excellent work. A clean extraction with no alarms. We have everything we came for.
자, 너무 좋은 타이밍이었고.
Get to extraction.
자, 빨투리 씌우면서 난 탈출을 할 것이요. 아, 개꿀대! 하면서. 아, 요쪽엔. 아, 까비 유리창 한번 부시고 가려고 했는데. 이런 젠장. 너무 아쉽고. 저 사람은 왜 쓰러지는 걸까? 어찌됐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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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저가 연. 뭐야, 두 명이었어?
Great work. I am pleased with your performance.
아, 뭐야, 두 명이었어? 아주 좋았어. 자, 수고했다. <laughs> 누군지 모르겠지만 수고했다. 30초 남았는데. 아, 이런 노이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오늘 녹화 중단할게요. 아, 예, 녹화 중단이랬는데 내가 미쳤니? 일단 내일 출격은 내일 출격에 할 것이고, 뭐 지금 해도 되겠지만은, 이거 일자가 완벽히 바뀐단 말이에요.
Unread inbox messages make me ill.
일자가 완벽히 바뀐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죄송하지만 이건 좀 내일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조무기 리벤 깔려고 했죠? 네, 보조무기 리벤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조무기 리벤 해금 조건을 보면 5마리의 물고기를 피해를 받지 않고 한 번도 낚시 작살이 빗나가지 않는 상태로 수렴. 이건 제가 개꿀자리 알아요.
I understand if you have to sell Mogs. Maybe Otis will meet a similar fate someday.
개꿀자리 알아요. 개꿀자리 합니다, 제가. 아, 일단 아이돌로 평원 들어서지기 전에 보조무기 리벤을 딱 껴줘야겠죠. 매너 있게. Manners make it man. 킹스맨 전 본지 얼마 안 돼가지고. <laughs> 네, 그렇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파일 하나 쪽에 그냥 껴줍시다. 그리고 작살이랑 있는 거 확인하고요. 그리고 뭔가 까먹은 게 있다 싶으면 바로 요놈이죠. 이나로스 때 좀 많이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상태에서 그렇지, 포로마 드디어 10개째 가네요. 자, 이제 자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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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돌룸 평원 혼자서 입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지고 아이돌룸 평원 쿠바가 맛있어 보이긴 하지만 뭐 저는 자원 뭐 두 배도 없는데 뭐. 자, 이제 여기서 시터스 말고 아이돌룸 평원으로 바로 가지겠습니다. 아, 금성 평원 너무 기대돼요. 내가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떠는 것도 컨디션이 좋아서 그런 것이고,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그런 거고. 아니, 절대로 출격 한 번밖에 안 돌아서 그렇게 기분이 좋은 건 아니에요. <laughs> 기분이 안 좋다. 아, 나 너무 기분이 안 좋아. 여러분, 수요일이네요. 오늘은 오전 1시니까 사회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날이네요. 중간에 끼어 있는 게 제일 싫잖아요. 목요일은 그나마 <gasps> 내일이 금요일이야 하면서 버티는데 이제 월요일이 제일 싫고, 일요일엔 월요일이 싫고, 화요일이나 막 그런 거 지나갈 때쯤은 그게 싫잖아. 자, 갑시다. 6번 쪽이었나? 6번? 저도 대강 기억이 안 나가지고 6번 쪽이었던 걸로 대강 기억은 합니다만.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 네, 저기네요. 저긴 것 같아. 하차. 자, 빨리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산을 넘어서 저 푸른 산 위에 짜짜라짜라짜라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 여기 아, 맞네요. 아! 네, 맞아요. 자, 2번 스킬 써주시고. 왜? Why so serious? Why so serious? Why so serious? Why so serious? 죄송. 아, 저 새끼들이 있네. 잠시만요. <laughs> 이게 뭐 이거 어떻게 해제하더라? 오케이. 아, 그래, F키였지? 자, 스킬도 한번 써줄게. 자, 재빠르게 바꿔주고. 이놈들이 방해를 계속하네.
니들 내가 날 방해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네. 여기 의외로 꿀자리인데 이놈의 민폐놈들 때문에 애들이 모여드네요. 원래 이러진 않아요. 예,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런 개 같은. 아, 누가 저기다 저거 소환해놨어? 어? 일로 와봐, 엄마. 일로 와봐. 누가 이런 거 소환하래, 어? 아, 이놈의 플레이그 진짜, 이씨. 아, 누구야, 이번엔? 나 왜 이렇게 약하냐? 라이노는 때린 걸로 안 쳐주네? 좋아요. 네, 아무도 안 보이고요. 자, 드디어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A high-profile enemy who has evaded us for quite some time has just shown up on scans.
잠시만, 이건 낮에 밤이잖아. 아, 낮 또는 밤이고.
I need them eliminated. Move to the waypoint to accept this mission.
뭐야? 빨리 나와봐, 얘들아. 빨리 나와봐, 얘들아. 기다리다 지쳐나. 어? 오케이. 헛! 괜찮아요. 침착하게. 허헛! 괜찮아요. 아. 허헛! 오케이. 아, 나이스. 자, 요건. 아, 제발요, 행님. 허헛! 아! 아, 진짜 몸뚱이로만. 아! 야, 카바사 가라. 카바사. 카바사 공격해! What? 자, 침착하게. 아, 돌겠. 오그마네요. 아, 진짜 이놈들 다. 일로 와봐, 얘들아. 야, 괜찮아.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순식간에 끝나, 순식간에. 순식간에 끝나, 순식간에. 자, 한 마리 또 올 거예요. 아이씨, 얘는. 자, 이제 좀 평화롭게 낚시를 합시다.
Hurry up. Our target won't stay exposed forever.
제발 빨리 좀 나와주이소. 오우 예. 하차 nice. 아, nice 사장에.
The target has left the area.
아, 좋아요.
Our opportunity window has closed.
아닌가? 오케이. 뭐야, 왜 안 뜨지? 자, 침착해. 지금. 그렇지. 좋아요. 3마리 남았다. 침착하게! 그렇지. 아, nice. 이번에 빗나가는 줄 알았어. 어우, 살았다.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고. 그렇지. 아, last one, last one, last one, last one, last one. 너무 좋고. 야, 조금해요. 조금이. 아, 제발. 친구야, 움직이지 마. 허선! 아, 그렇지. 좋습니다. 자, 이제 여유롭게 나가줍시다. 잠시만요. 아까우니까 쟤는 잡고 가자. 쟤랑 그리고 쟤를 잡았고 빨리 미션 중단하고 나가겠어요. 자, 리벤 확인하고 가시죠. 자, 과연 무슨 리벤이 나올 것인가? 자, 난 기대가 되는데요. 자, 하나, 둘, 셋!
Operator, messages have arrived in your inbox.
아르카 시스코! 오! Nice! 아르카 시스코 나왔습니다. 제가 없는 리벤이에요. 아, nice 하고요. 아, 이거 잘 쓰겠습니다. 디님. 자, 여기서 녹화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호년!